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알고 또 그 약속을 붙잡는다고 해도 삶 속에서 어려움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신다고 하셨고 또 믿음으로 축복을 선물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는 기근이 올 수 있고요. 또 사랑하는 식구들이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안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은 아니며 주일 예배를 통해 또 말씀을 통해 눈물 흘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받고 나서도 삶 속에서 예상치 못한 그런 삶의 풍파가 일어날 수 있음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믿음에 시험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나올 때도 있고 심할 경우에는 절망하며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믿음의 뿌리를 주님께 깊게 더 내리지만 믿음이 적은 사람은 하나님께 내렸던 뿌리를 얼른 거두고 마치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처럼 자기의 판단을 따라 이동하려고 합니다. 아브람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기근이 들었다는 말을 한 구절 안에 두 번씩이나 이렇게 거듭해서 말하는 것을 보면 정말 극심한 가뭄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하루 이틀 배고픈 정도의 가뭄이 아니라 정말 심한 가뭄이었죠. 거류하려고 내려갔다는 것은 그곳에 그냥 정착하겠다는 그런 뜻은 아니라 다시 올라오겠다, 이런 의미가 그 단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극심한 기근을 피해서 잠깐만 애굽에 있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겠다는 아브람의 모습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얼마든지 이해가 되어지고요, 또 납득이 되어집니다. 누가 아브람의 선택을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아브람 자신에게 있어서 애굽으로 내려갔던 모습은 정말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그런 흑역사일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내려갔던 것과 또 그곳에서 자기 목숨을 지키기 위해 사랑하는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그냥 빼앗길 것까지 생각했던 것 등등 믿음의 사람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할 그런 선을 넘어버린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지 않으셨다면 어디까지 선을 넘을지 우리는 알 수 없었던 것이죠. 그렇게 성경은 그의 치부를 드러냅니다. 굳이 밝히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그의 믿음 없는 모습이 성경에 그대로 박제가 되어버렸습니다. 만약 이 일로 문제를 삼는다면 믿음의 조상은커녕 아브라함은 어떤 작은 교회 장로님도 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아브라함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믿음 없는 결정을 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고도 집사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아내에게 나의 누이라 하라고 강요하고 바로가 아내를 빼앗는 것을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있습니까? 부끄럽지 않으세요? 스스로 위선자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런 부끄러운 모습을 성경에 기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도우시고 그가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흑역사를 아시고 또 부끄러운 모습도 아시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위선의 모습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거지 나사로가 천국에 갔을 때 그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고 주님은 이야기하셨는데, 그렇게 천국에서도 위대한 아브라함의 부끄러움도 하나님은 감추지 않으시고 성경에 기록하셨다는 것은 하물며 우리들의 믿음 없는 결정들도 하나님께서 일부러 감추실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법의 기준으로는 사실 적시도 명예훼손이 될 수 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명예훼손죄로 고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그런 사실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우리가 교회에서 맡고 있는 직무와 명예와 이 직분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설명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탈탈 털면 누가 집사 직분을 받을 수 있으며 장로의 직분을 감당하며 목사의 직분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그런 부끄러운 아브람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다시 하나님의 약속으로 돌이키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간음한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죽음에서 보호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애굽의 바로는 사래를 보고 그녀를 궁으로 이끌어 들였습니다. 그리고 신부 측 보호자에게 선물을 주는 그런 고대의 관례대로 아브람을 후대하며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자신과 함께한 많은 사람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아브람 자신의 그런 정의와 윤리 철학을 지닌 지혜로운 행동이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아브람의 이 행동은 믿음 없는 결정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로 중에 누가 더 강하신 분입니까? 하나님과 바로 중에 어떤 분이 더 신실하신 분이십니까? 그런데 왜 바로가 달라기도 전에 자기 아내를 거의 바치다시피 해서 내어준단 말입니까? 아브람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그냥 자기 수준의 신으로 이렇게 끌어내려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아브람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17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때로 하나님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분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기적적인 일로 역사하시기도 합니다. 잘못은 내가 했는데 다른 사람을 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믿음의 사람은 회개하고 돌아서야 합니다. 내가 잘못했는데 다른 사람이 고통을 받네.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다라고 우쭐대며, 그러니까 잘못된 선민 사상으로 자만하고 교만하게 돌아다녀서는 안 됩니다. 그것 봐, 나를 건드리니까 벌 받은 거야. 감히 세상이 교회를 건드려? 우리 예수 믿는 공동체야, 건드리면 너희가 벌 받아. 정황상으로는 아브람의 이야기를 보면 맞는 말인데요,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말입니다. 바로가 아브람을 건드려서, 사래를 건드려서 벌을 받은 것은 맞지만 아브람이 아니었다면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이 일어나진 않았을 것입니다. 아브람은 이번 사건을 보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였을 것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체험하였을 것이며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인 줄 알았을 것이고 또한 자신의 믿음 없는 행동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힘들어하였는지를 보았습니다. 먼저 아내가 상처를 받았고요. 자신을 믿고 따라준 이들이 힘들어하였으며 애굽과 그 집에 큰 재앙이 일어난 것을 보았습니다. 차라리 하나님이 아브람을 치셔서 그냥 그 상황에서 돌이키게 하셨다면 그 여운이 그리 크지는 않았을 텐데 하나님은 우리 대신에 누구를 치신 것이죠. 아브람은 이제 마음에 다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겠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믿음 없는 결정은 내리지 말아야겠다. 혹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나하고는 전혀 무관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요? 큰 재앙까지는 아니더라도 신앙인의 양심과 또 예민함으로 주변을 보았을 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중에 나하고 상관 있는 일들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저들은 저들의 죄악으로 인해 고통받는 거야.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저들이 믿는 사람을 건드려서, 교회를 건드려서 고통받는 거야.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의 환경이 아프고 세상이 아프고 나라가 아프고 공동체가 아프고 가족이 아프고 아내와 남편이 아프고 가정이 흔들리고 사업이 흔들리고 삶이 정리가 안 되어 있고 풍파가 몰아친다면 한 번쯤은 하나님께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 풍파 속에서 내가 하나님께 믿음의 뿌리를 더 내려야 합니까? 아니면 세상을 의지하여 세상 속으로 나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은 아브람을 다시 부르셨습니다. 꿈으로도 나타나지 않으셨고요, 말씀으로도 나타나지 않으셨지만 아브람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다시 순종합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만 온전히 믿기를 결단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